Formation lap 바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상당히 긴장이 되는데 어떤 스타트가 이루어질지.
자, 이제 세이프티카는 빠져나갔습니다.
자,
자, 이제 바로 경기 속개가 됐죠?
시작과 동시에
지금 근데 시작하면서 일단 999번이 앞쪽으로 먼저 나오고 있었는데요.
네,
자, 이게
요것도 스타트에서 약간 지금 먼저 출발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자, 일단 뭐 그거는 심의가 나오게 되면은 확인해 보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살짝 컨택 있고 뒤에 스핀하고 있는 차량.
자, 다시 한번 레드컨.
자, 이 gravel bed 위쪽으로 길게 미끄러지고 있는 차량이 한 대가 포착이 됐습니다.
자, 엔트리 넘버 9번. 자, 류석 선수가 앞쪽으로 달려가면서 금화 선수를 압박합니다. 자, side by side 상황으로 류석 선수가 붙었습니다.
자, 살짝 안쪽으로 컨택이 있으면서 999번 바깥쪽으로 좀 밀려났지만, 자, 그 잔디밭 뒤에서 또 다시 균형을 잡으면서 이충호 선수 복귀를 합니다.
아, 네.
자, 지금 대열이 따라가기보다는 내가 먼저 가야지 하면서 옆쪽으로 얼굴을 먼저 밀고 나오고 있어요. 자, 이충호 밀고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자, 이제 상위권의 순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아트라스 BX가 지금 선두로 달리고 있고 울산 DR은 지금 5위권대로 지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자, 일단 초반에 던롭 시케인에서 약간의 컨택들이 있고 또 한 대가 스핀을 하긴 했지만 생각 외로 일단 선두권은 사고에 휘말리는 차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 지금 첫 번째 랩을 이어가고 있어요.
네. 네.
자, inside block line으로 들어가고 있죠. 아, 이게!
자, 여기서 툭칩니다.
자, 이 안쪽에 있는 차량 확인이 안 됐던 걸까요?
이충호. 아, 연쇄적으로 강수현 선수까지.
자, 팀 BTC까지 스핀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정말 혼란스러운 상황이 중위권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정말 치열한 접전입니다.
자, 저 인디애나폴리스는 브레이크에 대한 욕심을 부리기가 되게 쉬운 구간인데, 밀려나나요?
자, 99번 이진환 선수 밀려나고요. 강수현 선수까지 피해를 봅니다.
자, 두 선수 약간의 컨택이 있으면서 한 선수는 안쪽으로, 한 선수는 바깥쪽 gravel bed로 빠지고 있었던 모습.
네, 초반부터 치열한 순위권 접전들 일어납니다. 상위권 계속된 접전 임재혁 선수와 박윤호 선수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리가 벌어졌다가 다시 좁혀졌다 하는 상황들.
자, 다시 한번 리플레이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아, 지금 네, 인사이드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차량의 위치가 정확히 좀 파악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이충호 선수인데요. 이러면서 지금 다시 한번 출발을 하고 있네요.
네.
자, 이렇게 흔들리면서 큰 사고로 이어졌던 중위권의 사고 장면이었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거의 바깥쪽 모래를 밟을 듯 최고로 넓게 라인을 쓰면서 탈출하고 있죠.
네. 자, 두 팀 모두 지금 2포인트가 간절합니다. 자, 여기서 2포인트를 받게 된다면 종합 순위도 올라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시점이죠.
자, 마이더스 레이싱 인사이드가 열렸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자리를 바꾸게 되네요.
이진환. 자, 이용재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자, 박윤호 아웃사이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side by side 상황. 자, 임재혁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데 박윤호 선수가 붙으면서 코너 방향 바뀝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오른쪽 코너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과연 아르나지의 승자는?
자, 임재혁이 그 자리를 잘 디펜딩합니다. 자, 박윤호가 공격 포인트를 좀 잡았는데 임재혁 선수가 코너 방향을 잘 읽어내면서 그 자리를 잘 지켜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순간 피트 윈도우. 자, 첫 번째 드라이버 체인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벌써 드라이버 체인지 시간이 돌아왔군요.
자, 여러분들 종합순위 포인트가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1위인 DCT 레이싱 270점, 2위인 DCT E레이싱이 지금 266점, 현재 순위 기준으로라면은 4점 차이로 뒤지게 되거든요. 아, 이제 박윤호 선수!
자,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임재혁 선수를 넘어가는 박윤호. 자, 이렇게 된다면 아주 좋은 기회를 DCT e레이싱 팀이 가져가게 됩니다.
일단 임재혁 선수 계속해서 flashlight를 날리면서 박윤호 선수에게, 아, 자, 이제 들어가네요.
네. 사이드. 자, 이제 선수 교체를 하러 임재혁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이런 전략도 나쁘지는 않아요. 어차피 지금 순위를 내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드라이버 교체를 일단 빨리 하고, 자, 그 다음 선수가, 자, 류석 선수도 또 실력파 인플루언서 드라이버잖아요.
자, 가야 되겠죠. 다음은 류석 선수입니다.
자, 일단 드라이버 체인지 지금 터치를 했고요.
자, 체인지를 했어요. 자, 류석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좀 오래간만에 선글라스 끼지 않은 류석 선수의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대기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뭔가 약간 좀 긴장한 듯한 표정, 네, 그동안의 어떤 그 자신감 넘치는 뭔가 이 좀 장난기도 좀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늘은 굉장히 serious한 <laughs> 표정이에요.
네.
숨가쁘게 드라이버 체인지를 진행하고 있어요.
자, 송민규 선수가 이제 받아냈나요? 자,
아, <laughs>
역시 얼굴도 멋지네요.
네, 자, 지금 네, 어깨 부심이 있어요. 자, 12번 차량 역주하는 모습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DCT e레이싱 팀.
자, 지금 피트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 아, 저 피트 로드에서마저도 잔디밭까지 들어갈 정도로 이 레코드 라인을 빠듯하게 쓰고 있어요, 박윤호 선수.
네.
자, 이제 순위권은 정말 혼전 상황입니다. 지금 각 팀마다 드라이버 체인지 타이밍이 한 바퀴씩은 지금 차이가 나면서,
네. 자, 러블리 차차와의 거의 라이벌 구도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러블리 차차와 소희 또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 자, 계속 이제 순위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아트라스 BX E 레이싱 팀, 그리고 뒤쪽에는 BTC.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가 기울고 있는 시간대입니다. 자, 이제 치고 나오고 있나요?
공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쪽입니다. 다음은 왼쪽으로 먼저 들어가는 chicane 구간입니다.
자, 이정우 선수와 신짱, 그리고 그 뒤쪽에 고재모 선수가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자, 일단 안쪽으로 이정우.
이정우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다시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다가, 네, 좋았어요.
자, 이정우 차지합니다. 이렇게 해서 바꿉니다.
하지만 아직은 모릅니다. 자, 이제 이 안쪽 잔디밭까지 밟으면서 47번, 아, 공격적이에요.
고재모 선수 들어옵니다. 자, 무섭게 고재모 선수 들어오면서 압박합니다.
자, 지금 오른쪽 갓길까지 밀려있는 상황. 지금 원래 이 도로가 국도로 왕복 2차선 도로이고요.
네.
사이드에 있는 거는 갓길이거든요.
자, 이 기회에 빈틈이 열렸고요. 다시 한번 레드콘 신짱 선수 앞서 달리고 있고요. 이정우 선수 안쪽 들어갑니다.
자, 지금 또 몰라요. 이렇게 되면 뒤에 있는 고재모 선수에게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이 둘 간의 접전을 통해서 고재모 선수가 기회를 지금 보고 있어요.
자, 지금 다시 한번 앞차의 공기저항을 이용해서 뒷차가 가속을 받을 수 있는 유리한 구간이고요. 살짝 언덕을 넘어서 내리막으로 넘어가는 인디애나폴리스를 향해 전력 질주합니다.
자, 고재모 안쪽 들어갑니다. 안쪽. 자, 바깥쪽에는 신짱 들어가고요.
자, 3 wide 가나요?
3 wide 나옵니다. 이쪽 턴에서. 자, 하지만 이정우 잘 잡아갑니다.
자, 지금 자, 브레이킹 포인트 절묘하게 가져가면서 인사이드 다시 한번 side by side.
네, 신짱과 이정우.
자, 이정우 선수 일단 안쪽을 먼저 선점은 합니다.
자, 정말 치열한 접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진짜 명승부입니다. 명승부. 지금 24번 이정우 선수 그리고 46번 신짱 선수.
자, 이렇게 정말 치열한 접전, 고재모 선수는 지금 만만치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전투를 걸어가고 있는 신짱.
자, side by side 상황 다시 한번 신짱 조금 더 앞서고 있고요.
자, 이정우 아웃사이드가 아니라 인사이드로 들어가고 있는데,
자, 바깥쪽으로 넓게 돌고 있는 신짱 다음 코너 봤어요.
신짱 선수. 자, 이걸 바깥쪽으로 추월하네요.
자, 이렇게 하면 추월에 성공하는 신짱, 그리고 이정우, 고재모 선수까지.
자, 고재모 선수 바로 이정우 선수 뒤쪽을 물고 들어갑니다.
자, 오늘 정말 이 3위 쟁탈전 정말 치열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 정말 텐션이 팽팽한데 과연 이 균형이 깨지게 될까요? 신짱 멀어져 갈 것인지.
네, 어떻게 될지 아직까지는 지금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마지막 포드 시케인 쪽으로 진입하고 있는 세 대의 차량, 지금 간격은 거의 동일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앞쪽으로 나가죠.
이정우 선수 들어갔죠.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좌우의 방향이 바뀌게 되고요.
신짱.
고재모 선수가 그 틈을 치고 나오네요.
자, 이거 뭐 어떻게 된 일인가요?
자, 던롭 시케인에서 드라마가 탄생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고재모 선수가 신짱 선수까지 넘어서면서 순위를 만듭니다. 이정호, 고재모, 신짱.
자, 이 세 명의 선수 정말 멋진 플레이 진짜 너무 좋아요. 현재 2위 있는 러블리 차차 뒤쪽으로 3위권의 세 대의 선수, 지금 이렇게 되면 2, 3, 4, 5위까지가 다 달라붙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면 2위권 배틀에 4명이 붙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는 고재모.
흔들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러블리 차차 뒤쪽으로 많이 빠졌고요.
자, 이제 이정우 선수가 2위까지 올라온 가운데 그 뒤로 신짱과 고재모 바짝 붙어서 뮬샷 스트레이트를 달려나갑니다.
자, 4대의 차량들이 줄지어서 달려가고 있고요. 정말 치열한 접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선두에는 이정호 선수가 2위권까지 올라왔지만 다시 한번 신짱 노려봅니다.
자, 지금 먼저 나오는 시케인 구간, 지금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는 시케인 구간인데요.
자, 안쪽 신짱 들어갑니다. 먼저.
자, 방금 직전 랩에서 이정우가 했던 추월을 그대로 리플레이를 신짱 해냅니다.
자, 주거니 받거니 계속 지금 접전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side by side.
앞에 달리고 있는, 자, 지금 앞쪽에 있는 조항우 선수도 지금 시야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약간 추돌.
아!
자, 흔들립니다.
자, 이게 웬일인가요?
신짱 선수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그 사이에 고재모 선수 올라갔고요. 러블리 차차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신짱 여기서 다시 한번 미끄러지네요.
아, 자, 순위 많이 벌어집니다. 자, 마지막까지는 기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자들, 자, 몸을 풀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side by side 상황입니다.
자, 데저트 이글 선수 twin V를 그리면서, 아, 자, 울산 DR.
자, side by side. 자, 울산 DR 앞으로 갑니다. 나갔고요. 자기 자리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자, 금화 선수 역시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죠.
자, 리플레이 화면은 앞쪽에 2위 쟁탈전이었고요.
자, 이게 정말
자, 여기서 이정호 선수도 바깥쪽으로 빠졌어요.
그러니까요. 이정호 선수가 약간 스트레이트보다는 조금 왼쪽을 보면서 브레이크가 들어오는 바람에 신짱 선수와의 컨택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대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대기하고 있는 포즈는 거의 뭐 100m 육상 들어가기 전에 몸 푸는 자세랑 비슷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엄청난 기량들을 또 보여줘야 돼. 아, 레이싱 선수 멋있습니다.
네. 뭔가 그 장난스러운 표정이 아니라 지금 다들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시트에 탑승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땐 아트라스 BX가 지금 좋은 상황이고요. 데저트 이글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그 뒤쪽으로 김정겸 선수가 바톤을 받아서 이어 달리고 있습니다. DCT e레이싱 팀은 지금 3위권에 있고요. BTC 4위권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이고, 자, 같은 팀간의 컨택!
자, 더블 스핀.
이렇게 되면 더블 스핀!
아, 이거는
아, 큰 충돌인데요. 자, 이로 인해서 뒤쪽에 달리고 있는 DCT e레이싱 팀 기회를 얻고 있는 김규민.
자, 이렇게 김규민에게 또 다시 한번 기회를 열어주게 되나요?
아, 둘 간의 컨택 다소 아쉬운 상황이었고요. 그로 인해서 팀 BTC까지도 3위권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저 구간이 사실은 컨택이 자주 발생하는 구간이 아니거든요.
네. 자, 지금 현재 남아있는 5분 정도 남겨둔 상황이고, 자, 사고로 인해서 DCT e레이싱과 그리고 2위를 달리고 있는 아트라스 e스포츠 팀과의 간격이 6초대로 지금 벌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다시 한번 리플레이 화면. 자, 이쪽에서 뒤쪽에서 오던 데저트 이글 선수와의 약간의 컨택.
아, 그러네요. 근데 어떻게 저 두 대가 저기서 저렇게 속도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었는지가 일단 거의 비슷한 속도가 아니라 굉장히 빠른 속도 차이로 추월을 하다가 뒷부분이 걸렸거든요.
네, 그렇죠. 2번입니다. 자, 지금 현재는 종합 포인트 상에서는 DCT e레이싱 팀이 좀 뒤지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네, 현재대로 순위를 마감하게 된다면, 김무진 선수가 현재 순위를 지키게 된다면, 김무진 선수가 현재 순위를 지키게 된다면 7포인트, 6포인트 차이로 일단 시즌 우승을 확정하게 되거든요.
김규민 선수죠. 네. 네.
아, 윤키라이드 선수 이 스핀 장면.
아, 아쉽습니다.
자, 지금 차를 돌리기가 좀 좁은 구간에서 또 하필 스핀을 하고 말았어요.
복귀를 하면서.
윤키라이드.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득희 선수. 자, 여기서 내줄 수 없죠. 자, 그리고 디펜딩을 잘하고 또 공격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득희 선수입니다.
자, 일단 윤키라이드 선수의 디펜딩 라인이 진짜 꽤나 이 효과적으로 발목 잡는데 이제 자, 앞서 갑니다만, 자,
자, 이득희 선수 앞서갑니다. 코너 방향 바뀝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득희 선수 유리하죠. 자, 다음 코너를 읽었고 그 기회를 만들어냈고요. 자, 다시 한번 기회를 잘 만들어내는 이득희 선수.
마지막 랩에서의 역전이 나오게 되네요. 자, 저쯤 되면 페이스를 안정적으로 갈만도 한데, 자, 끝까지 밀어붙이는 김규민 선수의 모습.
자, 김규민 선수가 먼저 체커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임박할 상황인데요. 자, 체커기 임박했습니다. 김규민 선수가 먼저 받았습니다.
체커기를, 자, 김규민 우승.
자, 우승을 차지하면서 DCT e레이싱 팀 3인 팀전에서는 김규민 선수 DCT e레이싱 팀이 가져갑니다.
DCT 레이싱 축하드립니다.
주니어컵 종합 챔피언 박윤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인플루언서 팬포인트 1위 윤성로 선수입니다. 3위 아트라스 BX e스포츠팀, 2위 DCT e레이싱팀, 2021 AMX e스포츠 챔피언십 시리즈 챔피언 DCT 레이싱 축하드립니다. 2021 AMX e스포츠 챔피언십 시리즈 챔피언에는 DCT 레이싱 팀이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